아, 환이 나가. 강퇴할 거야. <laughs> 절대. 야야야야야야. 야, 저 새끼 내가 봤을 때 튕겼어. 아, 아니다, 아니다. 야야, 너 바로 방 가. 바로 방 가. 방 가서 그냥 중길 질러.
오케이, 오케이.
넌 그니까 그냥 중길 지르고.
죽기 지르라고? 왜?
아, 그냥 질러 와. 일단 재용이 멘탈을 부셔야 돼.
아니, 나 뒤지면.
아, 맞아. 그럼 어쩔 수 없지. 아니, 저도 돼, 우리. 저도 돼.
난 한 대.
정면 클리어. 어디야?
뚜껑.
중길 스나다운. 이게 어디야?
한 대 더, 한 대. 뚜껑. 한 대. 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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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
설대인, 설대인.
어, 봤어.
큰문. 나이스.
Mission clear.
자, 이런 거 한번 해줘야 돼.
Red team win.
하면 이제 멘탈이 부셔진다고.
<laughs>
일단 환이 핑 돌거든. <laughs> 아, 부팅이. 이거 스나 먹고 2대1로 싸우자.
나 지금 대기할게.
스나 다운.
이게 뭐?
얘 폭 빠졌어. 얘 폭 없다. 중길 끝, 중길 끝. 갔어, 갔어, 갔어.
아, 뭐야, 뭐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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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면 안 돼.
Mission failed.
<laughs>
Blue team win.
이러면 안 돼, 알았지? 이럴 때는 내가 봤을 때 판단 미스야. 내가 개구로 갔으면 안 됐어. 야, 롱 질러, 롱 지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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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롱 질러.
나 환희 필레이다, 환희 필레.
야, 환이 들어갔다, 환이 들어갔다. 아, 야, 맞다, 나빠. 야, 맞다! 이 새끼 적배, 이 새끼 적배.
뒷길로 빠졌다, 뒷길로 빠졌다.
빠졌어, 빠졌어?
어, 설대로, 설대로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再见。
폭폭폭폭. 너가 디귿자로 해서 가. 내가 정면 짜고 있어, 그냥.
어, 오케이, 오케이.
디귿자 클리어되면 말해. 그냥 나 붙을게. 같이 가자, 안전하게. 클리어?
금, 어? 어,
클리어?
你
기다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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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
디귿자까지 클리어.
이거 설대잖아. 기다려봐.
필반, 피, 아, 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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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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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설대, 설대, 설대.
나이스!
나이스!
다시 한번. 짠.
Red team win.
<laughs> 나도 그거 낄까? <laughs>
좋아, 좋아. 멘탈이 붕괴됐어.
아, 우리 존나 해말가?
야, 중길돌, 중길돌. 19까지. 이거 라스트 것 같은데? 아, 럽샷 미안. 이거 센 아니면은 일단 얘네 폭 없어. 중길 재용이 조심하고. 야, 사운드, 사운드. 야, 중길 없으면 뒤친데? 야, 한 새끼만 조져! 아, 아깝다.
Mission failed. Blue team win.
이거 안뛰기 편한 대로 해.
스카트까? <laughs> 부티 한번?
이거 어차피 그래서 그것도 나쁘지 않아. 나쁘지 않아.
정면.
你好
마차. 다운. 한 다운. 야, 기다려, 기다려. 빠지면 가자. 야, 또 샷으로 볼 거거든, 혼자.
아, 나이스 개구폭 던졌고.
야, 내가 나 녹샷 갈게 이러면서 막, 존나. 그냥 거기 있어봐, 그냥 거기 있어봐. 집중, 집중, 지금 집중. 이 새끼 지를 것 같은데? 이거 설대인가? 설대 아니면 사이거든? 내가 건들고 지를 테니까 같이 가자. 없어, 설대 없어. 나, 와.
Mission clear.
<laughs> 와, 개빡건이시네요.
Red team win.
당연하죠. 뒤치했어요, 사실.
<laughs> 발소리 심리전 뺏고 가.
올라프, 올라프, 드디어 올라프. 야, 이거 정문 열고, 오케이, 쇼파 핑 돌고. 야, 요! 나 피일 됐어. 야, 와봐. 와봐.
안 돌더라.
야, 와봐. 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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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 나 피일.
你好
어, 좁아야지. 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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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폭. 야, 개구민. 야, 하고 뒤치까지 있다. 야, 초파 정리해. 정리해. 그냥 낙하사 때려. 야, 뒤치야, 얘 뒤치야. 너무 그렇게 보진 말지. 야, 재홍이 졸라 막. 야, 정말. 아, 나이스. 총알 있어? 오케이. 아, 까비, 까비.
어우, 쉣!
Mission failed. Blue team win.
이거, 야, 재홍이 남았을 때 있잖아.
어.
그냥 생각 없이 질러. 왜냐면 저 새끼 그거거든.
오케이, 오케이.
움찔움찔 하면서 바로 안 하거든, 플레이. 그때 딱 파고 들어와야 돼. 방 천천히 가봐. 안 가도 돼.
뚜껑 한 명 있다.
마타 라플. 마타 라플.
뚜껑 재용이.
피 몇이야?
방 먹겠다, 방 먹겠다. 재용이한테.
재홍이 피 몇이야?
아, 피 반인가? 피 반 아니면 피 70.
피 반 아니면 피 70?
응.
그 차이가 너무 큰 거 아니야?
방이 난 것 같은데.
응. 방인데? 아직도. 아!
아, 까비.
피 너무 많아!
Blue team win.
<laughs> 너무 피 많아.
내가 피 반 아니면 피 70이었어.
피 70보다 많은 것 같은데?
아야, 방을 가지마. 방 가지마.
아, 라플 둘이네.
아까부터 라플 맞다 기다려봐.
형 완전 뛰어, 그냥. 마차 위에 있다.
너 정면 둘 브리핑 됐거든? 이러면 안 되는데, 죄송아. 맞아.
재욱이 다운.
나이스, 슬로우, 슬로우, 나이스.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야, 니가 해야 돼. 이거 그냥 센으로 지르는 게. 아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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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한 대, 한 대.
나 놓쳤다. 얘 폭 없어, 일단.
뺐다, 뺐다.
뒷길로 나오는 거 조심. 나이스!
나이스.
Red team win.
<laughs>
좋아. 원순아. 둘둘둘, 라플 질렀어, 라플 질렀어. 아, 라플 질렀어. 야, 나이스. 야, 야, 라플, 라플. 잠깐, 잠깐. 야, 침착해. 야, 침착해.
아우.
Mission.
모네드야.
Blue team win.
<laughs> 아니야, 됐어, 됐어. 충분해, 충분해, 충분해. 저. 오케이, 멘탈 부셨어.
<laughs>
재용이가 이런 거 존나 신경 쓴다. 정면.
나이스.
야, 정면, 정면 같은데? 정면 라플. 정면 빠졌어. 야, 이거 방 먹어도 되는데. 늦었다, 이거. 와 있겠다.
방상자 위에 한 대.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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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야, 니가 정면 볼래?
너 그냥 뚜껑에서 좀 찌각찌각 거릴게.
안 보여.
방 오른쪽, 방 오른쪽.
빼, 빼, 빼. 피 몇인데?
피, 한 대. 한 대 맞췄어, 한 대. 피 27 들어갔어.
싸우지 마. 니 피1이잖아. 니 피1이잖아.
나 피 42.
그니까. 한 부팅 해줄까?
어디? 아니야, 아니야.
중길.
나 그런 거 못해.
그럼 방 봐라.
어.
나 정면 뭐.
어, 있다, 있다, 있다. 아직도 방.
아직도 방이야. 중길 안 오지?
어우, 씨발, 나 P8.
진짜 빼, 진짜 빼.
<laughs>
피 몇이야?
한 대도 못 맞췄어, 지금은.
그냥 정면 보지.
P70 정도?
좀 카라리로 안 죽게 봐봐, 너. 한번 스첸 할래?
어?
야, 스첸하는 방법이 있구나, 이거. 그런 방법이 있었네. 어? 중길 아다리 모르는데. 정면만 봐.
음.
어, 있다, 있다, 정면.
싸우지마, 싸우지마. 싸우지마, 싸우지마.
LP.
저거 탄 거 모르지, 이거.
어.
정면. 한대 P39.
Revenge shot.
나이스.
Mission clear. Blue team win.
어, 이거 우리 위험했어. 약간 포지. 안 좋았어.
그니까.
어, 좋지 않았어. 일단 스나가 족밥이거든?
<laughs>
야, 미안, 야, 나이스, 나이스. 야, 1대1. 야, 정면 스나에서 야, 한 건 하자. 환희 솔직히 너가 1대1 찌바르잖아. 아, 폭 같다. 이거 온 거야. 째고 있는 거 조심해. 마찬가? 아니, 이거 정면에서 그거 깐 건가? 몰라, 몰라. 니 알아서 해라. 한 발. 울벼 조심. 아, 이거 이렇게 느리게 움직이면 안 돼, 죄송아. 어, 야, 있잖아, 야, 박스! 야, 야, 뒤! 뒤! 거기, 어! 거기 있었어. 왜 그래? 뚜껑 간 거 조심해. 방 있었다. 야, 정면 다시 온 것도 조심하고. 아, 그냥 씨발 안전하게 하자. 아, 죄송아. <laughs> 아, 너 플레이 너무 무서워. 왔다, 사운드, 사운드, 사운드. 어, 야, 뒤, 뒤, 뒤! 야, 뒤! 뒤! <laughs> 아, 야, 아, 존나 뭐.
Mission clear.
아, 너 왜 그래, 진짜.
Blue team win.
아, 나 무서워서 못하겠어, 게임. 아, 씨발. 아, 아, 아.
아, 근데 이거 내가 뒤돌겠을 때 있잖아.
어.
얘 형한테만 그 위치 보이고 나한테 안 보였어, 그래.
나 엘레라고 있었어.
트러플. 어, 방상자 위에, 방상자 위에.
아, 깜짝이야. 쌤.
어, 씨,
뭐야, 우리 좆됐어, 우리 좆됐어.
在
너 어디 볼 거야? 너 어디 볼 거야?
나 작은 문.
큰문 뚜껑 왔다.
你好，
뚜껑 왔다. 월샷 안 맞게 있어라. 같이 들어올 것 같은데. 그거 막아야 돼.
你
아, 미안. <laughs> 미안.
你好。
아, 씨발년.
이렇게도 죽는구나.
아, 아깝다.
아우, 씨.
Mission failed. Red team win.
씨발야, 나도 라플 듣게.
우리 존나 밀당하네? 라운드 주고 먹고, 라운드 주고 먹고.
그니까. 같은 놈들.
방상자 위에 폭 갈게.
미안.
헤드샷! 잘 가.
저 방이었어. 한 대, 한 대, 한 대. 70 들어갔다. 70. 방 왼쪽.
우리 팀
한 대 더, 한 대 더. 필, 필.
在
나이스.
나이스!
Mission clear. Blue team win.
씨발놈들.
한 대도 못 박았죠?
아, 여기서 라운드 우리가 이번 라운드 따면 점수에 후달리거든.
오케이, 오케이.
이번 라운드 중요해. 이번 라운드 따야 돼. 이거 부팅할 것 같은데, 정면. 부팅 해볼게, 한번. 정면.
방상자 위반.
정면 한 대, 재영이.
아니, 방.
정면, 정면. 안 보여. 아, 기다려, 기다려. 알갈, 알갈. 폭, 폭, 폭. 이거 안전하게 보자. 그냥 방만 봐봐. 정면, 아직 정면. 방 먹어.
방 먹었어.
정면 다운.
Mission clear.
씨발, 라플,
나이스.
Blue team win.
좋다. 이 새끼들. 무영 딱 한 번 해주고. 원스나, 재영이스나. 이거 방 먹자. 방 먹어버리자. 방 먹자.
나 방상자 위폭 갈게. 그거 올라갈 수 있었거든.
방 있다. 아야, 미안. 아, 씨발, 미안해. 폭 못 봤지. 못 봤다. 미안하다.
Mission failed.
<laughs> 미안하다.
Red team win.
미안하다. 아, 그 폭 터지는 그 임팩트 때문에 폭을 못 봤어.
일라, 일라.
중통 부팅 해줄게.
내가 하라고?
야, 정말 뛰는데 이거? 다운, 다운, 다운.
Revenge shot.
나 필. 야, 부팅스나, 부팅스나, 부팅스나였어. 아, 이거 한 건에 솔직히. 야, 이거 1번 째고 있거든 지금. 아니, 아니, 아니. 걔가 없고. 아, 이거 정면 한 번 다시 나오겠는데. 아, 방을 먹어. 어, 방스나.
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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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아, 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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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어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나 팔꿈치 봤어, 팔꿈치 봤어.
아니, 울베 그거 하던가. 오, 야, 이것도 좋아. 이것도 좋아. 나쁘지 않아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뒷 사운드 들어줘.
야, 그냥 뒤 봐줄게, 뒤를. 야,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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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 정면 오는 거, 정면 이거 정면 째고 있는 거 조심해. 그냥 개구 질러버리지, 긁으면서. 아, 빨리 시프트, 야, 있다. 나이스!
Mission clear. Blue team.